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국 미슐랭의 명망 높은 평가관이 뉴욕의 음침한 골목 한복판에 자리한 한 한국 식당에서 갑자기 뛰쳐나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렸고 두 손은 떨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삼십 년간 세계 최고급 레스토랑만을 철저히 평가해온 그가 왜 갑자기 이토록 당황한 모습을 보였을까요? 도대체 그 소박한 한식당에서 무슨 기이한 일이 일어난 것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알렉산더 몽고메리입니다. 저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 평론가죠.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저는 지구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가장 고급스러운 레스토랑과 가장 비싼 재료로 만든 음식만 먹고 있었어요. 저는 완벽한 음식만이 제 관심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제가 레스토랑에 들어갈 때마다 셰프들은 긴장하고 있었어요. 웨이터들은 떨기 시작하고 있었고요. 모두가 저를 알아보고 있었죠. 그들은 제가 쓰는 글 한 줄이 그들의 레스토랑을 성공시키거나 망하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제가 한번 나쁜 평가를 내리면 사람들은 그곳에 가기를 꺼리게 될 수도 있었죠. 그게 바로 제가 가진 힘이었습니다. 저는 예술작품처럼 보이는 아름다운 음식을 좋아하고 있었어요. 모든 접시가 완벽하기를 바라고 있었죠. 소스는 멋진 패턴으로 뿌려져 있고 허브는 딱 알맞은 위치에 놓여 있어야 했어요. 저는 먼 나라에서 온 대부분 사람들이 한 달 식비로 쓰는 것보다 더 비싼 재료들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완벽함에 미치지 못하는 것은 제게 있어서 그냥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죠. 오늘 저는 뉴욕시에 있었어요. 높은 빌딩들이 구름에 닿을 듯 솟아있는 곳이죠. 저는 방금 프랑스 레스토랑 리뷰를 마쳤는데 그곳에서는 금박과 송로버섯을 얹은 오리 요리를 대접받았어요. 수백 달러나 하는 음식이었죠. 셰프는 그런 완벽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 이십 년 동안 훈련을 받고 있었대요. 저는 그 레스토랑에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줬어요. 완벽하진 않았지만 거의 근접했었죠. 레스토랑을 나서는데 머리 위로 먹구름이 모여들고 있었어요. 제 일정을 확인했죠. 기사가 절 데리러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어디에도 보이지 않고 있었어요. 저는 인도에서 발을 조바심 내며 두드리고 있었죠. 저는 기다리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요. 결국 저는 알렉산더 몽고메리니까요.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마치 누군가 거대한 샤워기를 켜놓은 것처럼요. 피할 곳을 찾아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는데 근처에는 제가 기다릴 만한 고급 상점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 비싼 정장은 흠뻑 젖고 있었고 가죽 구두는 망가지고 있었죠. 정말 최악이었어요.
저는 뛰기 시작했어요. 제가 알지 못하는 좁은 거리로 접어들었죠. 뉴욕의 이 지역은 제가 주로 가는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곳과는 전혀 달라 보였어요. 여기서는 건물들이 오래되고 빽빽하게 붙어 있었죠. 거리는 좁았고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언어로 된 간판이 있는 작은 가게들이 즐비했어요. 비는 더 세차게 내리고 있었어요. 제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거의 볼 수 없을 정도였죠. 제 안경은 물방울로 가득 차 있었고 나비 넥타이는 목 주변에서 슬프게 축 처져 있었어요. 빨리 피할 곳을 찾아야만 했죠. 그때 제가 발견했어요. 한글과 영어로 한울정이라고 쓰여진 간판이 있는 작은 레스토랑이었죠. 그곳은 제가 평소에 가는 레스토랑과는 전혀 달라 보였어요. 간판은 심플했고 창문은 작았어요. 밖에는 종이 등이 걸려 있었죠. 고급스럽거나 비싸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저는 비에 흠뻑 젖은 채로 서서 그 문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정말로 들어가고 싶었을까요? 만약 누군가가 절 알아본다면 어쩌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음식 평론가 알렉산더 몽고메리가 이렇게 소박한 작은 레스토랑에 들어가는 모습을 본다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하지만 비는 점점 더 심해지고 있었어요. 머리 위로 천둥 소리가 요란하게 울리고 있었죠. 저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문을 밀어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가장 먼저 냄새가 절 강타했어요. 이건 제가 익숙한 희귀한 허브나 비싼 와인의 섬세한 향기가 아니었어요. 이것은 집에서 만든 요리 냄새였죠. 풍부하고 깊은 그리고 어쩐지 편안한 냄새였어요. 레스토랑은 작고 따뜻했습니다. 나무 테이블과 심플한 의자들이 있었어요. 고급스러운 테이블보도 없었고 크리스탈 잔도 없었으며 턱시도를 입은 웨이터도 없었죠. 그저 평범한 사람들이 식사를 즐기며 함께 이야기하고 웃고 있었어요. 벽에는 가족 사진과 한국의 산과 강으로 보이는 사진들이 장식되어 있었죠. 구석에서는 오래된 텔레비전이 한국 드라마로 보이는 것을 틀고 있었어요. 이곳은 제 세계가 아니었어요. 전혀요. 따뜻한 미소를 지닌 여성이 절 향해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녀는 제가 리뷰하는 레스토랑의 직원들이 입는 고급스러운 복장이 아닌 단순한 흑백 유니폼을 입고 있었죠. 한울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테이블로 안내해드릴까요? 저는 돌아서서 나가고 싶었어요. 알렉산더 몽고메리는 이런 곳에서 식사하지 않는다고 그녀에게 말하고 싶었죠. 하지만 저는 비에 흠뻑 젖어 있었고 밖에는 여전히 비가 쏟아지고 있었어요. 네, 저는 뻣뻣하게 대답했어요. 혼자 먹을 테이블 하나요. 그녀가 절 구석에 있는 작은 테이블로 안내하는 동안 저는 그 소박한 문을 통과하는 것이 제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웨이트리스가 저를 한울정 구석에 있는 작은 나무 테이블로 안내하고 있었어요.
그녀의 이름표에는 에블린 김이라고 적혀 있었죠. 그녀는 진심 어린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였지만 저는 웃음으로 답할 수가 없었어요. 제 눈에는 판단의 시선을 담은 채 이 소박한 식당을 둘러보느라 바빴거든요. 이 장소의 모든 것이 제게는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테이블에는 고급스러운 흰색 테이블보가 없었고 의자는 푹신한 벨벳이 아닌 평범한 나무였죠. 크리스탈 잔이나 금색 식기도 없었어요. 그저 일반 컵과 일반 숟가락, 포크뿐이었죠. 벽에는 가족 사진과 한국 풍경 사진들이 걸려 있었고 구석에 있는 작은 텔레비전에서는 한국 드라마로 보이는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었어요. 놀랍게도 식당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모두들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릇에서 음식을 먹으며 행복해 보였죠. 몇몇은 제가 가지지 못한 솜씨로 젓가락을 사용하고 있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제가 알아보지 못하는 음식 접시를 나눠 먹으며 조용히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들 중 누구도 제 유명한 음식 평론을 읽을 것 같은 사람들로 보이지 않았죠. 저는 뻣뻣하게 앉아서 비싼 안경에서 빗물을 닦아내고 있었어요. 제 정장은 여전히 젖어서 불편했고 이곳에서 완전히 어울리지 않는다고 느끼고 있었죠. 에블린이 메뉴와 물 한 잔을 가져왔어요. 메뉴는 제가 주로 가는 고급 레스토랑처럼 가죽으로 묶인 것이 아니라 일반 종이에 인쇄되어 있었죠. 몇몇 메뉴는 한국어와 영어로 모두 써 있었어요. 저는 대부분의 요리 이름을 제대로 발음할 수도 없었죠. 어떤 요리에 대해 설명해 드릴까요? 에블린이 물었어요. 괜찮습니다. 저는 차갑게 대답했어요. 제가 이곳에 관심이 있다고 그녀가 생각하길 원치 않았거든요. 저는 비 때문에 여기 있을 뿐이었으니까요. 메뉴를 읽는 척하고 있는데 방 건너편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알렉산더 몽고메리. 정말 당신이군요. 고개를 들자 속이 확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세바스찬 듀발이었죠. 또 다른 유명한 음식 평론가였어요. 그는 저처럼 평론가가 되기 전에 프랑스에서 최고의 셰프였었죠. 세바스찬과 저는 전 세계의 가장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에서 함께 식사한 적이 있었어요. 그가 이 소박한 한국 식당에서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세바스찬이 우쭐한 미소를 지으며 제 테이블로 걸어오고 있었어요. 그의 정장은 완벽하게 말라 있었죠. 틀림없이 비가 오기 전에 도착했나 봐요. 위대한 알렉산더 몽고메리가 이런 평범한 곳에서 식사하다니 믿을 수 없군요. 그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보기 시작했고 제 얼굴은 부끄러움으로 화끈거리고 있었어요. 비 때문에 여기 있을 뿐이라고 설명하고 싶었지만 말이 목에 걸려 나오지 않았어요. 세바스찬은 계속해서 한국 음식이 너무 단순하고 프랑스 요리의 정교함이 부족하다고 큰 소리로 떠들고 있었죠. 에블린의 미소가 그의 잔인한 말을 들으며 사라지는 것이 보였어요. 주방 문가에서 한 남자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그는 평범한 옷 위에 간단한 셰프 앞치마를 입고 있었죠.
그의 눈은 친절했지만 지쳐 보였어요. 마치 오랜 세월 동안 열심히 일해온 사람처럼요. 이 사람이 주인인 최진우 씨인 것 같았어요. 그는 세바스찬의 무례한 발언에 화를 내지 않았어요. 대신 그는 조용한 품위를 유지하며 주방으로 돌아갔죠. 가슴 속에서 이상한 감정이 일고 있었어요. 부끄러움이었을까요? 저도 수년간 제 리뷰에서 세바스찬과 비슷한 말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이 따뜻한 작은 식당에서 그런 말들을 직접 들으니 갑자기 잔인하고 옹졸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에블린이 주문을 받으러 돌아왔어요. 저는 당황해서 메뉴에서 갈비탕이라고 불리는 것을 손가락으로 가리켰죠. 메뉴에는 소갈비 수프라고 설명되어 있었어요. 비 오는 날에 좋은 선택이세요. 그녀가 친절한 미소로 말했어요. 마치 이미 세바스찬의 무례함을 용서한 듯이요. 그녀가 걸어가는 동안 근처 테이블에서 한 미국인 남자가 저를 지켜보고 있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그는 노트북에 뭔가를 끄적이고 있었죠. 저는 그를 리처드 맥클린으로 알아보았어요. 주요 미국 신문에 글을 쓰는 음식 저널리스트였어요. 정말 대단해요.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알렉산더 몽고메리가 소박한 한국 식당에서 식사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바깥에는 여전히 비가 쏟아지고 있었고 저는 이 단순한 음식과 친절한 미소의 낯선 세계에 갇혀 있었어요. 곧 이 작은 식당이 제가 음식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도전하게 될 거라는 걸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죠. 저는 작은 나무 테이블에 앉아 불편함과 어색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세바스찬은 자기 테이블로 돌아갔지만 여전히 그의 판단하는 눈길이 저를 향하고 있는 게 느껴졌죠. 미국인 저널리스트 리처드 맥클린도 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저는 두 사람 모두 알아차리지 않는 척하고 있었죠. 밖에는 비가 계속 쏟아지고 있었어요. 빗방울이 창문을 시끄럽게 두드리고 있었죠. 비가 그칠 때까지 저는 여기 갇혀있는 셈이었어요. 식당 안의 따뜻한 공기는 제가 이름도 모르는 향신료 냄새로 가득했어요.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고 있었죠. 점심 이후로 아무것도 먹지 않았거든요. 에블린이 갈비탕을 테이블로 가져왔을 때 저는 의심스러운 눈길로 그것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수프는 아주 단순한 흰색 그릇에 담겨 있었고 화려한 건 전혀 없었죠. 예술적인 배치도 없었고 완벽한 위치에 장식용 허브도 없었으며 예쁜 패턴으로 뿌려진 컬러풀한 소스도 없었어요. 그저 소갈비 덩어리와 야채가 들어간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맑은 국물 한 그릇, 그리고 옆에 흰 쌀밥 한 그릇이 전부였죠. 이건 제가 평소에 먹는 종류의 음식이 아니었어요.
음식의 외관은 어디 있는 거죠? 예술성은 어디 있나요? 제가 평가하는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셰프들이 음식을 아름다운 그림처럼 보이게 하는데 몇 시간씩 공들이고 있었거든요. 이 수프는 너무 평범해 보였어요. 방 건너편에서 세바스찬이 자기 음식에 코를 찡그리는 모습을 과시하고 있었어요. 그는 주변 테이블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말하고 있었죠. 이건 농부들이나 먹는 요리야. 그가 모두가 들을 수 있게 선언했어요. 세련됨도 없고 기술도 없어. 어떻게 이걸 요리라고 부를 수 있지? 저는 그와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이 부끄럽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그의 무례한 말에 식당이 조용해졌죠. 주인인 진호 씨가 근처 테이블에 있는 노부부에게 음식을 대접하다가 잠시 멈추는 것이 보였어요. 하지만 화를 내는 대신 진호 씨는 그저 노부부와의 대화를 계속 이어나갔죠. 그들의 손주들에 대해 물어보고 있었어요. 이름까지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노인은 웃으며 자기 휴대폰으로 진호 씨에게 사진을 보여주고 있었죠. 이 순간에 무언가가 저에게 익숙하게 느껴졌어요. 오래전 무언가를 떠올리게 했죠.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아버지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셨어요. 그걸 팔고 더 큰 도시로 이사가기 전까지요. 아버지도 모든 손님의 이름을 기억하셨었죠. 저는 그 사실을 거의 잊고 있었어요. 다시 수프를 내려다봤어요. 수증기가 진한 깊은 냄새를 제 코로 전해주고 있었죠. 숟가락을 들어 국물에 담갔어요. 거의 생각할 겨를도 없이 첫 맛을 보았습니다. 그 맛이 제 입안을 가득 채우며 저를 완전히 놀라게 했어요. 국물은 맑았지만 어쩐지 소고기 맛이 진하게 우러나와 있었죠. 마늘과 양파 그리고 제가 이름을 알 수 없는 또 다른 무언가의 맛이 느껴지고 있었어요. 고기는 입안에서 부드럽게 풀어지고 있었는데 몇 시간 동안 끓였을 정도로 부드러웠죠. 네, 단순한 음식이었어요. 하지만 그 안에는 정직한 무언가가 있었어요. 진짜 맛이 있었죠. 저는 또 다른 숟가락 그리고 또 다른 숟가락을 떠먹었어요. 어느새 저는 꾸준히 먹고 있었고 평소처럼 한 입 한 입 분석하는 것도 잊고 있었죠. 그냥 먹고 있었어요. 수프의 따뜻함이 제 배를 채워주는 것을 즐기면서요. 리처드 맥클린이 제가 즐겁게 먹고 있는 것을 알아차리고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저는 급히 더 비판적이고 전문적인 표정을 지으려고 했죠. 제가 실제로 이 단순한 음식을 즐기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에게도 보여줄 수 없었으니까요. 수프 맛이 어떠세요? 에블린이 제 테이블을 지나가며 물었어요. 괜찮네요. 저는 뻣뻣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비어있는 그릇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식사를 마친 후에도 저는 테이블에 앉아 주변 식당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전에는 놓쳤던 것들이 눈에 들어오고 있었죠. 이곳의 손님들은 단지 음식을 먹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서로 소통하고 있었죠.
가족들은 요리를 나눠 먹고 친구들은 함께 웃고 진우 씨는 테이블에서 테이블로 이동하며 각 사람의 이야기와 취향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제가 주로 가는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식사가 심각한 일이었죠. 사람들은 서로 대화하는 것보다 음식 사진을 더 많이 찍고 있었어요. 여기서는 음식이 주된 초점이 되기보다 사람들을 하나로 모아주는 것 같았죠. 밖에 비가 잦아들기 시작했어요. 곧 이곳을 떠나 고급 호텔로 돌아갈 수 있겠죠. 하지만 기다리는 동안 제 안에서 무언가가 변화하고 있는 걸 느꼈어요. 한 가지 질문이 제 마음속에 형성되고 있었죠. 만약 제가 좋은 음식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그날 밤 비는 그쳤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다음 날 제 발길이 다시 한울정으로 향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스스로에게 그저 연구 목적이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왜 제가 주로 평가하는 고급 레스토랑 대신 이런 소박한 곳을 선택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었죠. 그게 전부였어요. 그 이상은 아니었죠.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다른 이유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 수프 한 그릇에 담긴 무언가가 제가 오래전에 묻어둔 기억을 건드렸거든요. 아버지가 작은 식당에서 요리하던 기억, 손님들이 단지 음식 때문만이 아니라 그곳에서 항상 느낄 수 있는 따뜻한 환영 때문에 날마다 찾아오던 그 기억이었죠. 두 번째로 한울정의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에블린은 저를 보고 놀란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그녀는 질문 없이 미소를 지으며 저를 같은 구석 테이블로 안내했죠. 이번에는 식당에 대한 더 많은 세부 사항이 눈에 들어왔어요. 벽에 걸린 사진들은 같은 산과 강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이제 보니 그것들이 이야기를 담고 있었어요. 진우 씨와 에블린이 미국으로 올 때 뒤에 남겨둔 고향을 보여주고 있었죠. 오늘은 어제보다 식당이 더 붐비고 있었어요. 가족들이 큰 테이블을 채우고 있었고 어린아이들은 국수를 후루룩 먹으며 웃고 있었죠. 오랜 친구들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음식 그릇을 사이에 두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이곳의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알고 있는 것 같았죠. 저는 진우 씨가 테이블에서 테이블로 이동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는 모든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죠. 그들의 가족, 직업, 고민에 대해 물어보고 있었어요. 그들의 대답에 진심 어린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고 있었죠. 한 어린 소녀가 숟가락을 떨어뜨렸을 때 진우 씨는 재빨리 새 것을 가져다주며 그녀를 킥킥 웃게 만드는 재미있는 표정을 지었어요. 한 노인이 기침을 했을 때 진우 씨는 부탁받지도 않았는데 뜨거운 차를 가져다주고 있었죠. 음식점을 평가하면서 보낸 수많은 세월 동안 저는 이렇게 손님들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주인을 본 적이 없었어요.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셰프가 주방에 숨어 있었죠. 주인이 특별한 테이블을 방문해 중요한 손님들과 악수를 나눌 수는 있지만 그들은 단골 손님의 이름을 알지 못했어요. 누가 김치를 더 좋아하는지, 누가 위장 문제 때문에 덜 매운 수프가 필요한지 기억하는 일은 절대 없었죠.
세바스찬은 제가 한울정에서 두 번째 식사를 하고 있을 때 도착했어요. 오늘 저는 비빔밥을 주문했는데 쌀, 채소, 고기, 그리고 계란 프라이가 색색이 섞인 음식이었죠. 세바스찬은 저를 보더니 곧장 제 테이블로 걸어왔어요. 그의 얼굴에는 충격의 표정이 드러나 있었죠. 다시 왔어요? 그가 큰 소리로 물었어요. 자발적으로요? 제 얼굴이 화끈거리는 걸 느꼈어요. 저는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정말 오고 싶어서 돌아왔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세바스찬은 방금 들어온 몇몇 관광객들을 향해 돌아섰어요. 여기에 돈 낭비하지 마세요. 그가 그들에게 말했어요. 한국 음식은 절대 프랑스 요리를 따라갈 수 없어요. 세련됨이 부족하고 예술성이 부족해요. 이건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한 입맛으로 먹는 음식일 뿐이에요. 관광객들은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저는 세바스찬이 이렇게 무례한 것에 화가 나고 있었죠. 하지만 제가 뭐라고 말하기도 전에 진우 씨가 눈에 들어왔어요. 그는 가까이에 서서 모든 말을 듣고 있었어요. 하지만 누군가 자신의 음식을 비판하면 화를 내는 고급 레스토랑의 셰프들과는 달리 진우 씨는 그저 미소 지었어요. 관광객들에게 살짝 고개를 숙였죠. 어디든 원하시는 곳에 앉으세요. 그가 친절하게 말했어요. 우리 음식을 맛보시고 직접 판단해보세요. 관광객들은 세바스찬에게서 멀리 떨어진 테이블을 선택했어요. 저는 진우 씨가 그들에게 추가 반찬을 무료로 가져다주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는 인내심을 가지고 각각의 반찬을 설명해 주었죠. 곧 그들은 웃으며 자신들의 색색의 음식을 사진 찍고 있었어요. 나중에 진호 씨는 제가 주문하지 않은 작은 그릇을 가져왔어요. 그 안에 국에는 작은 두부 조각과 채소가 떠 있었죠. 된장찌개예요. 진호 씨가 설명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또렷했어요. 콩으로 만든 된장으로 끓인 국이에요. 제가 어릴 때 슬프거나 아플 때마다 어머니가 이걸 끓여주셨어요. 음식은 단지 맛이나 외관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몽고메리 씨. 음식은 추억, 위안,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것에 관한 거예요. 저는 찌개를 한 숟가락 떠먹었어요. 맛은 강하고 구수했어요. 전혀 아름답거나 고급스럽지 않았죠. 하지만 따뜻한 국물이 제 입안을 채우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저는 다시 아버지의 작은 식당을 보고 있었어요. 추운 날 아버지가 끓여주던 수프 냄새를 맡고 있었죠. 단지 음식 때문만이 아니라 그곳에서 느끼던 가정의 따뜻함 때문에 찾아오던 단골 손님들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제가 멈출 수도 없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재빨리 닦아냈지만 누구도 보지 않았기를 바라고 있었죠. 하지만 고개를 들었을 때 진우 씨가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 같은 따뜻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고급 호텔방에 누워 잠을 이루지 못하고 진우 씨의 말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음식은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것이다. 음식 평론가로 삼십 년을 보내면서 어떻게 이렇게 단순하지만 중요한 것을 깨닫지 못했을까요? 오늘 밤은 뉴욕에서의 마지막 저녁이었어요. 내일이면 런던으로 돌아가야 했죠. 하지만 마지막으로 고급 레스토랑을 한 번 더 가보는 대신 제 발길은 세 번째로 한울정을 향하고 있었어요. 이 작은 한국 식당은 이제 친숙하고 포근하게 느껴지고 있었죠. 문을 열고 들어서자 에블린은 마치 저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미소 짓고 있었어요. 그녀는 단골 테이블이라고 부르는 구석의 자리로 저를 안내했죠. 그 말을 들으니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고 있었어요. 전에는 어디서도 단골 손님이었던 적이 없었거든요. 오늘 밤 식당은 손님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가족들은 큰 접시에 담긴 음식을 나눠 먹고 있었고 친구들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물 그릇을 앞에 두고 웃고 있었죠. 공기 중에는 향신료와 익히는 고기의 풍부한 냄새가 가득했어요. 한쪽 구석에서는 노부부가 식사하면서 테이블 건너편으로 손을 맞잡고 있었고 다른 한쪽에서는 어머니가 어린아이에게 젓가락 사용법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미국 음식 저널리스트인 리처드 맥클린이 저를 발견하고 제 테이블로 걸어오고 있었어요. 그는 허락도 구하지 않고 앉았지만 저는 괜찮았어요. 그는 작은 수첩과 펜을 꺼내들었죠. 같은 식당에 사흘 연속이라니 리처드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한때 어떤 식당도 두 번 이상 방문할 가치가 없다고 썼던 유명한 알렉산더 몽고메리가 이 소박한 한국 식당을 세 번이나 찾아왔네요. 이유가 뭔가요? 저는 식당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어요. 진우 씨가 테이블에서 테이블로 움직이며 각 사람의 이야기, 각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을 기억하는 모습이 보였죠. 에블린이 새로운 손님들에게 인내심과 친절함으로 메뉴 항목을 설명하고 있는 것도 보였어요. 저는 삼십 년 동안 레스토랑을 평가해왔어요. 제가 리처드에게 말했어요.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곳에서 먹어봤고 어떤 사람들이 한 달 동안 벌어들이는 것보다 더 비싼 금과 송로버섯으로 만든 요리도 맛봤죠. 저는 잠시 멈추고 제 비빔밥 그릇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흰 쌀밥 위에 색색의 야채가 놓여 있고 그 위에는 노란 달걀이 올려져 있었죠. 화려한 것도 비싼 것도 없었어요. 그저 단순하고 정직한 음식이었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중요한 것을 잊고 있었어요. 음식은 단지 완벽함이나 아름다운 외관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가장 좋은 음식은 우리를 추억과 연결시키고 서로를 연결시키며 우리의 마음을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제가 말을 마치는 순간 세바스찬이 식당에 들어왔어요. 그는 저와 리처드가 대화하는 것을 보고 성큼성큼 우리 테이블로 다가오고 있었죠. 정말 실망스럽군요. 세바스찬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한때 위대했던 평론가가 이제는 서민 음식을 칭찬하다니. 당신의 기준을 모두 잃어버린 건가요, 알렉산더? 예전 같았으면 그의 말에 창피함을 느꼈을 거예요.
아마 그에게 동의했을 테고요. 하지만 오늘 밤 저는 그저 그가 안타깝게 느껴졌어요. 세바스찬은 제가 이제 명확하게 보고 있는 것을 볼 수 없었거든요. 세바스찬, 제가 조용히 말했어요. 당신이 흠을 찾느라 바쁜 동안 어떤 식사에서도 가장 중요한 재료를 놓치고 있어요. 바로 사랑이죠. 저는 다시 리처드를 향해 말했어요. 당신 기사에 그대로 인용해도 좋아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호텔방에 앉아 제 경력에서 가장 중요한 평가를 쓰고 있었어요. 한울정 음식이 마음에 말을 거는 곳이라는 제목을 붙였죠. 진호 씨의 요리와 그가 모든 요리에 쏟는 정성에 대해 썼어요. 에블린이 낯선 음식을 친절하게 설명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썼고요. 가장 중요하게는 이 작은 식당의 사람들이 애초에 왜 함께 식사를 하는지 그 이유를 상기시켜 주었다고 썼어요. 단지 음식 때문만이 아니라 우리가 식사를 함께 나눌 때 느끼는 연결감 때문이라고요. 이 주 후 런던으로 돌아와서 저는 제 유명한 나비 넥타이를 옷장에 걸어두었어요. 더 이상 그것이 필요하지 않을 거였죠. 새로운 종류의 음식 칼럼을 쓰기로 결심했거든요. 이제는 비싼 레스토랑만 방문하는 대신 음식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사람들을 연결시키는 곳을 찾아다닐 예정이었어요. 제 책상 위에는 뉴욕을 떠나기 전 진호 씨가 준 작은 액자가 놓여 있었어요. 그 사진에는 진호 씨와 에블린, 그리고 모든 직원들이 한울정 앞에 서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죠. 액자 뒷면에는 진호 씨가 이렇게 써놓았어요. 음식은 눈에 보이는 사랑입니다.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저는 된장찌개의 맛과 제 인생을 바꾼 교훈을 떠올리고 있었어요. 어떤 요리에서든 가장 중요한 맛은 비싼 재료나 완벽한 모양새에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것은 음식이 만들어지는 사랑과 함께 나누는 기쁨 속에서 찾을 수 있는 거였죠. 저는 삼십 년 동안 완벽한 음식을 찾아다녔어요. 마침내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그것을 발견했죠. 고급 레스토랑의 금 접시 위가 아니라 돈으로 살 수 없는 무언가와 함께 음식이 제공되는 작은 한국 식당에서 말이에요. 바로 마음이었죠. 어제 저는 진호 씨에게서 편지를 받았어요. 그의 소박한 식당은 이제 매일 밤 밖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로 가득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는 여전히 각 손님과 대화할 시간을 만들고 있었어요. 여전히 그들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었고, 여전히 모든 국그릇을 정성과 관심으로 대접하고 있었죠. 편지에서 진호 씨는 저를 뉴욕으로 다시 초대해 그가 새로 만든 요리를 맛보라고 했어요. 그는 그것을 알렉산더의 깨달음 수프라고 이름 붙였다고 했죠. 저는 그것을 읽고 미소 짓고 있었어요. 이미 비행기표를 예약했거든요. 때로는 가장 중요한 여정이 세계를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잊어버린 단순한 진리로 우리를 데려다 주죠. 제 여정은 저를 한울정이라는 작은 한국 식당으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최고의 음식은 몸뿐만 아니라 영혼도 채워준다는 것을 배웠어요.
여정은 여기서 끝이 났지만 우리에게 많은 생각할 거리를 남겨주었네요. 그동안 함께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